평균적으로 그러면은 평일에는 얼마 정도 나오는 거예요?
평일에는 뭐 안 되는 날은 한 백오십에서 이백 사이? 네.
음, 주말에는 거의 한 삼백 선 정도.
주말엔 네, 이백만 원 한 중후반 정도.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민락동에서 소주물이라는 프랜차이즈 고깃집을 운영하고 있는 이재봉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사장님 그 간단하게 질문 먼저 좀 편하게 하면은 고깃집을 하시게 된 계기가 좀 있을까요?
제가 좀 아이들이 많다 보니까 제가 아, 예, 그럼요.
네. 아, 결혼하셨어요?
원래 인테리어 쪽 일을 하다가 네, 인쇄 디자인 쪽 일을 좀 오래 했어요.
아, 네.
그러다 보니까 일이 겨울에 좀 집중적으로 몰리고 비수기가 길어지고 다른 것도 할 게 있을까 찾다가 우연한 기회에 이렇게 가게를 차리게 됐거든요.
음, 근데 인테리어 쪽에 계시다가 이 요식업 쪽은 완전 좀 다른 분야인데.
네. 제가 노력은 안 해도 요리 쪽에는 좀 관심도 있었고 어렸을 때는 한참 또 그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뭐 전반적인 뭐 이런 것들을 좀 할 수 있으니까 이런 매장을 차려서 프랜차이즈화 해보자. 아무것도 몰랐을 때는 그런 생각도 했었기 때문에 아예 뭐 아, 나는 못해 라고 생각은 안 했던 것 같아요.
음. 아, 지금 여기 가게는 오픈 시간이랑 이제 근무 시간은 좀 어느 정도 되세요?
어, 오픈은 저희가 네 시에 하고요.
네.
그리고 닫는 시간은 열한 시.
완전 그냥 저녁 장사 위주로 하시는 거네요?
어, 네, 저희가 완전 늦은 손님이 많이 오시지는 않고요. 뭐 가족 단위라든지 아니면 일 차로 드시고 가시는 분들이 주로 이, 이루고 있고요.
이 상권이 이제 민락 지역인데 이쪽 지역에다가 이제 차리신 이유가 따로 있으실까요?
네네. 아, 이거는 저희가 뭐 이렇게 상권을 분석하고 가게자리를 알아보고 이렇게 진행된 건은 아니고요. 본사 쪽 관계자들하고 원래 진행이 되던 건인데 하시려고 하시던 분이 사정상 못하게 되고 이러다 보니까 급하게 좀 나온 매물을 저희가 좀 운 좋게 이제 저희 장모님이 파주 야당에서 또 운영을 하시고 계세요.
소주물을.
네네.
그러면은 파주 야당점이랑 여기 이제 민락점 두 개 운영을 하고 계신 거죠?
네네. 네네네.
민감한 질문일 수도 있는데 한 달에 좀 매출은 좀 어느 정도 나오세요?
네. 어, 저희가 일 년 됐거든요.
네.
보통은 한 오천대에서 육천대 정도? 네, 근데 지금은 이제 장사하시는 분들 다 아시겠지만 나라도 좀 뒤숭숭하고 네, 좀 많이 좀 힘들어 하세요.
어. 아, 네.
그래서 지금 좀 많이 조금은 빠져 있는 상태예요.
그쵸. 요즘 경기가 많이 힘들죠. 장모님이 운영하시는 가게는 어느 정도 되신 거예요?
저보다 일주일 늦게 오픈하셨어요.
아, 거의 비슷하네요.
네네.
거기랑 여기랑 비교했을 때 좀 어떤가요? 매출은?
어, 매출은 솔직히 상권은 그쪽이 좀 더 낫고요.
아,
월세도 그쪽이 거의 두 배 가까이 비싸.
두 배 가까이 비싸요?
네네. 매출도 전반적으로 보면 그쪽이 뭐 미니멈에서는 천오백 이천 정도는 더 나오고 있어요.
음.
그 대신 이제 거리가 또 있으니까 출퇴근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한 피곤함이라든지, 네, 경비 같은 것들이 좀 더 들어가겠죠.
아. 아. 이 소주물이라는 브랜드가 지금 그러면은 어떤 메뉴를 판매하고 있는 브랜드일까요?
저희는 이제 안동식 마늘 갈비살 주물럭이 시그니처 메뉴고요. 실제 마늘 소스도 올라가기 때문에 거-, 이제 숯불에 끓여서 구운 고기를 거기다 찍어 드시게 되거든요.
음.
또 지역에서는 비슷한 메뉴가 좀 없어요. 이 지역에 계신 분들, 고기 좋아하시는 분들은 와보시고 그냥 맛있다고들 해주시고 계십니다.
보니까 인테리어나 이런 좀 고깃집 맨 처음에 창업할 때 좀 비용이 많이 드는 걸로 알고 있는데.
네. 여기 같은 경우는 상가주택인데 이 건물주분이 장사를 좀 오래 하셨어요.
네. 아.
그래서 여기 일 층에서 고깃집을 하셨는데 이제 연세도 있으시고 하다 보니까 힘들다 그러셔서 내놓게 되셔서 인테리어 손댄 게 크게는 없어요.
아. 음. 아, 그러면 미리 이제 환풍기나 이런 것들은.
네, 환배기 시설은 다 되어 있었고 주방 쪽도 이제 저희에 맞게끔 동선만 짜고 시설 같은 경우도 저희가 권리를 주고 들어와서 그대로 사용하는 부분도 많이 있고요.
어. 그럼 고깃집 하기에 굉장히 좋은 자리였네요, 여기가.
네, 잘 모르지만 와서 보고는 아, 자리도 괜찮은 것 같다 라고 해서 들어왔습니다.
네. 뒤에 보니까 좀 연예인분들도 좀 다녀오신 것 같아요.
아, 네. 옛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되게 유명한 분이시죠. 박종팔. 제가 이제 마흔여덟이거든요. 네.
아, 마흔여덟이세요?
네네.
전혀 그렇게 안 보이세요.
<laughs> 어, 어렸을 때는 티비 앞에서 이제 권투하는 것들을 되게 많이 봤었어요.
아, 권투 선수시구나.
네, 슈퍼 미들급 챔피언. 이제 김병만 씨는 요 근방에 사신다 그러더라고요. 맛있다고 또 이제 심형탁 씨랑 뭐 이렇게 같이 또 드시고 가시고 하셨습니다.
어. 메뉴는 좀 몇 가지 정도 있으세요?
저희는 지금 팔고 있는 게 모듬 있고요.
네.
크게는 이제 갈비살, 등심, 특생갈비 요렇게 있는데, 네, 소고기입니다.
소고기인 거죠?
미국산 소고기입니다.
어.
본사에서 제공되는 고기를 여기서 손질을 해서 숙성고에 사십팔 시간 정도 숙성을 한 다음에, 네네, 그래서 육질이 좀 부드럽죠.
아, 숙성된 고기가 메뉴로 나가는 거고. 와, 소고기면은 물류비가 좀 클 것 같아요.
네. 아, 그렇죠. 그래서 이제, 어, 개인 매장들보다는 마진폭은 조금 작아요. 테이블 단가라든지 이런 것들이 높아서 두 분 오시면 오, 육만 원대, 칠, 팔만 원대, 그리고 네 분 정도 오시면 많게 드시면 한 이십만 원까지도 드시니까.
음. 아, 총 몇 석 있는 거예요?
이제 테이블 수는 열일곱 개고요.
<gasps> 엄청 많네요.
네, 네, 열일곱 개고 네 분씩 앉으니까 육십팔 명?
어, 소주물 브랜드를 프랜차이즈 창업을 했을 때 총 어느 정도 비용이 발생되셨어요?
어, 비용은 일억 한 이천 정도 들어요.
일억 이천 정도.
네네.
주방이 엄청 깨끗해요.
아유, 그 기본이죠. <laughs>
지금 직원분들은 그러면은 몇 분 정도 고용하고 사용하세요?
네. 아, 지금 저희 주방에 실장님 계시고요.
네.
그 다음에 저희 점장님 계시고, 저 있고, 그리고 어, 세 시 반에 또 홀 봐주시는 분 또 출근하실 거예요.
다 직원분들이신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주말에 주말 알바 한 분 계시고.
음, 그러면은 총 직원은 네 분의 알바생들.
네. 네, 이제 주말에는 알바 한 분 더해서 다섯 명이서.
직접 이렇게 다 손질을 하세요?
아, 여기 갈비살 보면 뼈가 있거든요.
네.
그걸 제거를 해주, 이제 하는 작업이 있거든요.
아,
이제 기름이 많으니까 또 기름도 제거하고. 왜냐면은 뼈 있으면 씹다가 이제 이빨이 이제 상할 수도 있습니다.
어, 목소리가 너무 좋으세요.
아, 고맙습니다.
<laughs> 이제 고기 손질하는 것들은 가게 준비하면서 따로 배우신 건가요?
네, 그냥 어느 정도는 손질이 돼서 오고요. 손님들이 느끼셨을 때 뭐 비계라든지 뼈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하기 때문에 이렇게 전문적인 손질은 아니에요.
음,
네, 그렇다 보니까 이제 저도 할 수 있을 정도?
그래도 손질 안 하고 그대로 나가는 것도 있을 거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왜냐면 솔직히 저희는 이 버리는 비계이지만 다 돈을 주고 사오는 거잖아요.
그쵸.
네, 이런 것들이 아깝다고 생각할 수가 있기 때문에 최대한 덜 떼려고 하시겠죠. 근데 이제 손님들은 드시고 이제 느끼시니까 다.
음, 실장님이 솜씨가 좋으세요? 사장님이 솜씨가 좋으세요?
아, 예, 당연히 실장님이, 실장님은 전문가시고요. 저는 살짝 살짝 도와주는 수준. <laughs>
이제 이 부위가 그 마늘 주물럭 메뉴로 나가는 거죠?
네, 저희 시그니처 메뉴인 마늘 갈비살 주물럭에 들어가는 메뉴입니다.
음. 아까 저기 밖에 보니까 정육 냉장고 있던데 저기서 이제 사십팔 시간 숙성을 시키는 거.
네. 네, 네, 숙성을 하는 겁니다.
아,
처음에는 숙성 안 한 거랑 테스트를 해봤는데 확실히 숙성한 거랑 안 한 거랑은 육질이 다르더라고요.
네. 어, 훨씬 부드러워지나요?
네, 부드러워집니다.
전 솔직히 막립이라서 뭐가 뭔지 잘 모르겠습니다.
저도 막립이에요. <laughs> 근데 저도 느낄 정도면 확연하게 차이가 나는 거죠.
<laughs> 어, 어. 그럼 이게 손질을 하고 이제 사십팔 시간 숙성이 들어가는 건가요?
그렇죠.
그럼 이거는 이제 이틀 뒤에 나갈 고기들이군요.
네.
와, 근데 그러면 미리미리 예측을 해서 발주를 넣어야 되고 이런 게 좀 곤욕이시겠어요.
뭐 그게 크게 어렵진 않은 게 숙성고에 이제 저희가 작업해 놓은 그 고기의 잔량을 보고서 계산을 하기 때문에 처음에는 이제 좀 그게 어려웠죠.
음. 어, 어려웠겠어요. 어.
네. 어, 간혹은 이제 모자랄 때도 있지만 장사가 좀 예상했던 것보다 덜 됐을 때는 고기가 남을 때도 있으니까
어, 그러면 그런 고기는 어떻게 하세요?
뭐 저희들이 먹기도 하고요. <laughs> 일정 기간 지나면은 저희가 어, 테스트를 하거든요.
네.
먹어봐야지 또 그 상태가 어떤지 알기 때문에.
어, 소고기 많이 드시나 보네요. 부럽습니다.
<laughs>
<laughs> 사장님 근데 너무 많이 버리시는 거 아니에요?
이거를 붙여서 구워서 먹는 거랑 이렇게 띄어서 먹는 거랑 좀 천지 차이예요.
와, 지금 저거 한 판 했는데 이 정도 양 나온 거예요?
<laughs> 아깝긴 한데 이렇게 드신 분들이 또 오시지 그런 생각으로 하고 있어요.
와. 근데 이걸로 국 끓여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이게 어느 정도 좀 살점이 나오면 저희가 된장찌개에 넣고 있어요.
<laughs> 네. 아, 고기에 진심이시군요. 이렇게 따로 빼놓은 건 뭐예요?
이거는 이제 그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된장찌개나 네, 들어갈 거 다 버리면 아까우니까 중간에 비계가 있고 또 살점이 붙어 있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아. 음. 네.
네, 그런 부분들은 다 버릴 수가 없으니까
보통 손님은 몇 시부터 좀 오시는 편이세요?
그날 그날 달라서 일찍 오실 때는 저희 준비하고 있을 때 막 들어오시는 경우도 있고요.
네. 아.
여섯 시, 일곱 시 거의 다 돼서 한꺼번에 확 이렇게 오실 때도 있어요.
음.
아, 오늘은 장사 좀 안 될라나 보다 하는데 갑자기 막 대여섯 팀씩 막 몰려들 때가 있고요.
아.
저도 장사를 처음 해서 몰랐는데 주변에 사장님들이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매출 보존의 법칙이라는 게 있다고.
매출 보존의 법칙이요?
네, 요 매장에서 월 평균 나오는 매출이 있으면 어떤 날은 정말로 공치는 날이 있고요.
네.
그래서 아, 요번 달은 망했구나 라고 하는데 어떤 날은 뭐 갑자기 몰려들어서 마지막 삼, 사 일에 뭐 천 몇백만 원 매출이 나올 때도 있고, 네, 그렇게 해서 어떻게 어떻게 또 맞춰지더라고요.
아. 아.
그게 근데 정말 이상하게 맞더라고요.
어. 이건 뭐예요?
저희 나가는 소주물 양념장입니다. 예, 고기 찍어 먹는 소스.
음. 고기 위에 마늘이 엄청 많이 올라가네요.
네, 이제 그걸로 끓여 먹는 소스에 들어가서 고기 구우신 다음에 찍어 드시는 거예요.
어, 아까 뭐 고기 손질하시는 거나 이런 거 보면은 재료에 뭐 그렇게
네. 근데 뭐 그거 아껴서 제가 뭐 큰 돈 버는 건 아닌데 더 드리고, 네, 그냥 또 한 번 더 오시게 하는 게 저희 입장에서는 더 좋죠.
일하시는 건 안 힘드세요?
이 일이 좋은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이 천직인 것 같아요. 너무 좋습니다.
사장님이랑 공동 창업하고 계신다고. 사장님이랑 뭐 성격적으로 이렇게 힘든 건 없으세요?
간혹 닮았다고 형제 아니냐고 계시기도 하고 <laughs> 워낙 사장님이 좀 밝게 편하게 대해주시니까 저희도 일하는 사람도 굳이 뭐 부딪힐 일도 없고 대부분 맞춰주려고 하세요.
아. <laughs>
워낙에 그러다 보니까 저희도 더 편하게 할 수 있는 것 같고.
음. 알고 지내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사 년, 오 년
<gasps> 엄청 오래되셨구나. 그럼 점장님께서는 원래는 뭐 어떤 거 하셨어요?
그런 것 같아요. 제가 또 말하면 긴데 원래 어릴 때 요리를 했고요.
<laughs> 아.
잠깐 어디 딴 거 하다가 다시 와, 왔는데 아, 이게 맞구나. 정말 기본적으로 제가 한 걸 누구 먹였을 때 그 반응이 너무 좋더라고요.
어. 아.
맛있다, 좋다 이게 하면서 아, 이게 내 일이 맞구나 <laughs> 하면서 또 아, 이 일을 좀 더 오래 해봐야겠다. 또 마음도 맞다 보니까.
음, 너무 좋네요. <laughs> 아, 소스에 와사비가 있나요?
어, 저희가 표고장이라고 표고장에 와사비를 곁들여 드리는데 또 따로 와사비만 사드시는 분이 계세요.
네.
그래서 와사비만 따로 드리고 있어요.
아. 그럼 기본적으로 저 간장 같은 소스랑 나가서 이렇게 고기를 담궈서 같이 구워서 먹는 형태인 거예요?
어, 소스는 저희가 여기 숯 위에 올린 다음에요.
네.
좀 끓기 시작하시면은 물에 담갔다 드셔라 해드립니다.
아, 그럼 고기는 따로 생으로 굽고 저 소스를 끓여서 찍어 먹는 형태.
네네. 네, 맞습니다.
아, 소주물의 킥이네요.
그쵸.
이렇게 예약도 좀 많이 들어오는 편인가요?
요즘 이제 좀 많이 들어오고 있어요. 아니, 풀리면서 아주 따뜻해지니까 사람들이 좀 한 번씩 나오시는 것 같아요.
음,
<laughs>
확실히 저녁 시간 되니까 사람들이 많이 몰려오네요.
아, 네. 아, 감사하게도 <laughs> 찾아주셔서.
<laughs> 와, 여기 엄청 뜨겁네요.
아, 이제 점점 두렵습니다.
<laughs> 여름에는, 여름에는 엄청 곤욕이겠어요.
<laughs> 더 더워지면 여름엔 진짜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요. <laughs> 방법이 없습니다. <laughs>
마늘 그거 있잖아요.
마늘 주물럭?
네.
그게 제일 맛있어요?
저한테 맛있어요.
<laughs> 엄청 이쁘게 잘 나와요.
뭐야?
네.
안녕히 계세요.
사장님 온에어.
구독 꼭 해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진짜 엄청 정리 없네요.
아, 네.
저녁 때는 진짜 확 손님들이 몰아치네요.
아, 예. 저녁에 좀 이렇게 몰리는 시간이 있어가지고 또 요 시간 좀 지나고 한 팀 나가시면 약간 순환되고 그리고 끝납니다.
음.
네.
이 숯할 때 뭐 다치시지는 않으셨어요?
네, 다친 사람은 아직 한 번도 없고요. 그래도 이게 요즘에는 기계가 너무 잘 돼 있어가지고 어, 버튼 하나만 누르면 불이 붙고 꺼지고 다 하기 때문에 꺼진 상태에서 보관을 하니까 그래도 안전하게 좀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단골 손님분이 많으신가 봐요.
네, 거의 한 팔십 퍼센트 정도는 단골 손님이세요.
또 손님분들 이렇게 파스나 이런 거 선물 주시면은 마음이 엄청 따뜻해지겠어요.
아, 일단은 뭐 자주 와주시는 것 자체가 요즘에 좀 불경기기도 하고 그러니까 너무 고맙죠.
양쪽 다 설거지 전쟁이네요. <laughs>
그러게요. 정신없네요.
이게 신규 찬 세트인가요?
네, 맞습니다. 저희 기본 나가는 반찬입니다. 많진 않지만 그래도. <laughs>
지금 저녁 장사 중인데 매출은 한 어느 정도 나와요?
한 백팔십 정도 나왔습니다.
백팔십 정도.
네네.
아.
평일날은 뭐 그렇게 많진 않아요. 근데 주말이 좀 그래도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요.
평균적으로 그러면은 평일에는 얼마 정도 나오는 거예요?
평일에는 뭐 안 되는 날은 한 백오십에서 이백 사이? 네.
음, 주말에는 거의 한 삼백 선 정도.
네, 주말엔 네, 이백만 원 한 중후반 정도.
아, 오늘 하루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우, 고생하셨습니다.
아, 바쁘신데 이렇게
저희야 뭐 항상 하는 일인데 또 막 그 바쁜 와중에서 찍으시느라고 고생 너무 많으셨어요.
<laughs> 아, 촬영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일단은 앞으로 예비 좀 창업자분들, 장사하실 분들에 대해서 충고나 조언 같은 거 드릴 말씀 있으실까요?
네. 네. 일단은 저도 이제 처음 장사를 하다 보니까 생각보다는 힘들더라고요.
네.
네, 그 대신 오셨던 분들이 또 찾아주시고 하면 또 그 유대관계도 너무 재밌고 또 보람도 있는 것 같아요. 그만큼 또 수익도 따라올 것 같고요. 그렇게 되면.
음.
근데 뭐 요즘에 좀 불경기라 조금 줄긴 했는데 어, 또 요거 지나고 나면 또 괜찮아지지 않을까 싶어요.
네.
마음의 각오는 하시되 너무 오늘 하루 안 됐네, 내일 또 뭐 어떻게 할까 뭐 이렇게 또 걱정 일희일비 하지 마시고 또 하신다 그러면 잘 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네. 좋은 말씀 너무 감사드리고, 마지막으로 전국에 있는 모든 자영업자분들한테 화이팅 하면서 마무리 이벤트 하겠습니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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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 자영업자분들 아니라 다들 힘드실 거예요. 물가는 다 올라가고 내 월급은 안 오르고 또 그러다 보니까 소비가 줄어들고 자영업 하시는 분들도 힘들 텐데 조금 지나고 나면 또 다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잘 버티고 긍정적인 마음으로 버틴다면 또 좋은 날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화이팅!
이거는 사장님 오토바이인가요?
아, 예, 제가 출퇴근용으로 여기 주차란이 되게 심각하거든요.
<laughs> 네. 네.
네, 그렇다 보니까 제 차라도 한 대 줄이려고.
또 이렇게 반전 매력 있으시네요.
네. <laughs> 네.
<laughs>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오늘 하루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